안녕하십니까, 카가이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올해 상반기 최대의 기대주죠. 2세대 팰리세이드 full model change한 팰리세이드로 시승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승차는 아직 하이브리드가 인증을 안 받아서 2.5 터보 사륜구동인데요. 캘리그라프에 풀옵션을 했더니 무려 6,350만 원 정도 합니다. 3.5% 개소세인데도 계산해보니까 하이브리드 풀옵션은 7천만 원대 초반이 되네요. 자, 일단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지난번 간단한 리뷰 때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실물을 자연광에서 보니까 저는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브라운 컬러, 아이언 브라운이라고 그러는데 지난번 그린 컬러보다 팰리세이드는 훨씬 느낌이 많네요. 그린은 약간 그 레인지로버 필 때문에 그랬는데 이 색깔도 굉장히 예쁩니다. 아마 상당 부분 좋아하실 것 같은데 전면부터 살펴보시죠. 자, 전면에 이제 캘리그래프만의 특징이죠. 아, 요 디자인 지난번에 이제 한옥 가옥에 있는 창틀 같다, 한지 바른 창틀 같다는 그런 느낌을 말씀드렸는데 고급스러운 느낌을 내는데 충분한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전체적으로 제일 많이 바뀐 부분이 이 주간주행등이죠. 주간주행등이 기존에도 이제 세로였는데 그냥 일자로 쭉 하나로 뽑았잖아요. 요걸 가로 방향으로 살리면서 주간주행등이 굉장히 다이나믹해 보입니다. 주간주행등이 새로워지면서 앞에 인상은 상당 부분 많이 바뀌었습니다. 자, 옆면을 살펴보시겠습니다. 팰리세이드의 디자인의 백미는 측면이에요. 이 사이드 프로포션이 정말 되게 예쁘잖아요. 이 5m 60의 이 측면이 가장 팰리세이드 디자인의 특징인데 아쉽게도 뭐 지난번 간단한 리뷰 때 말씀드렸지만 이 공간 21인치 차이였는데도 이 공간이 이렇게 벙벙합니다. 그래서 차가 조금 짱짱한 맛은 덜하지만 어쨌든 대중 브랜드로서는 뭐 충분히 이해할 만한 휠 아웃을 보여주네요. 측면에서 보니까 역시 이 수직으로 내려와 있지만 약간의 가로형 패턴을 넣었잖아요. 테일 램프도 마찬가지입니다. 테일 램프와 주간주행 등의 그 가로바가 굉장히 차를 도드라지게 이렇게 감싸주는 느낌, 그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측면의 가장 큰 디자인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휠은 뭐 일반적인 디자인 형태고 5m 60이 되다 보니까 차의 이 프로포션이 대형 SUV다운 그 느낌이 제대로 보여지네요. 자, 이제 후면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시승을 하면서 그 신형 팰리세이드 뒤를 계속 쫓아가 보니까 후면은 정말 테일 램프 빼고는 기존 팰리세이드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커다란 레터링이 들어간 팰리세이드도 그렇고 뭐 현대 로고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산타페가 수직으로 떨어지는 거에 비해서 팰리세이드는 이렇게 곡면 규율을 줬잖아요. 이 부분이 1세대와는 상당히 비슷해요. 단지 차이점은 테일 램프가 확실하게 다릅니다. 수직으로 뽑으면서 가로 패턴을 준 테일 램프 이외에는 느낌은 굉장히 1세대와 비슷합니다. 물론 와이퍼도 히든으로 숨겼지만 전체적으로 팰리세이드는 산타페에 비해서는 곡면 느낌을 주면서 aerodynamic도 상당히 강화했고, 대신 차가 5m 60이나 길어지고 넓어지다 보니까 3열 공간에 대해서는 디자인적으로는 조금 자유도를 많이 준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팰리세이드 후면은 봐줄만 합니다. 자, 그렇다면 실내는 어떻게 변화했을지, 그리고 가장 심혈을 기울였다는 실내 공간, 그리고 새로운 편의 장비 어떤 것이 있을지 실내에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팰리세이드가 자랑하는 지금 3열에 앉았는데요. 아, 제 키가 178인데 헤드룸은 그냥 손바닥 하나, 지난번 리뷰 때도 얘기했지만 그 정도.
그렇게 넉넉하진 않습니다. 가장 큰 장점이 3열이 이렇게 전동으로 지금 최대로 뽑은 거거든요. 근데 조금 벌써야 되네요. 1세대에 비해서 3열이 많이 개선되진 않았는데 적어도 이게 길어지면서 무릎 공간은 조금 해결은 됐네요. 지금 적당히 2열을 맞춰놨는데 주먹 반 개 정도는 들어가는데, 한 가지 이게 처음으로 이제 전동을 적용하다 보니까 2열 전동으로 <laughs> 눌러가지고 3열 탑승 구조를 만드는데 거의 30초 걸려요. 30초. 이거 비 오는 날 만약에 3열 탑승하려면 거의 옷 다 젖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전동 시트 선택 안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동으로 눌러서 접혀지면서 이 구도를 만드는데 조금 답답하네요. 그냥 수동으로 탁탁탁 접는 게 더 빠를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면서 이 부분은 뭐 선택하기 나름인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 이렇게 3열이 슬라이딩을 통해서 앞뒤로 무릎 공간도 조절할 수 있다. 3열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차가 커진 거에 비해서는 기존에 비해서 많이 개선되지 않아서 어쨌든 전동으로 편하게 타고 내릴 수는 있지만 좀 답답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내려보겠습니다. 또 이제 30초는 아니네요. 한 15초가 그렇게 오래 걸리냐. 우와. 이 상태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 2열에 탔는데 역시 캡틴 시트라 9인승보다 훨씬 편하네요. 전체적으로 9인승은 전용차선이랑 사업자 부가세 환급 매력 이외에는 역시 시트 때문에 7인승을 가장 많이 선택한다고 하는데 독립 시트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거기다가 이번에 마사지 기능도 넣었는데 2열에 약간 그냥 콕콕콕 찔러주는 그 느낌인데 뭐 그럭저럭 없는 것보다 낫겠지만 굳이 돈 주고 선택할 필요가 있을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2열 공간은 꽤 괜찮습니다. 지금 운전석이랑 제가 맞췄는데 아까 3열까지 태우는 상황에서도 주먹 하나 정도는 뭐 충분히 들어가네요. 역시 팰리세이드는 7인승의 이 독립 시트 4명이 탔을 때 가장 좋은 공간, 이게 매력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9인승 정말 억지로 만든 9인승에 비해선 2열이 매력적입니다. 뭐 2열을 위해서 꽤 많은 배려를 했습니다. 이렇게 통풍 열선뿐 아니라 마사지 기능까지 넣고 USB 충전도 하나 넣고, 그리고 선루프도 괜찮게 열리네요. 뭐 아주 폭이 넓은 건 아닌데 폭은 생각보다 좁은데 길이는 3열 조금 앞에까지 그 정도네요. 그냥 일반적인 선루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측면에 이제 이 보스 스피커가 달려있는데 그 위에 측면 하차 보조, 이제 문을 열 때 뒤에서 차가 올 경우에 대비해서 이런 하차 보조 경고등 표시를 해놨네요. 이 현대가 잘하는 2열 sunshade도 있고요. 수동이지만 가려지는 상태는 되게 훌륭하네요. 되게 익숙해요. 1열에 딱 앉으니까 굉장히 익숙한 그랜저 산타페에서 보는 것 같은 스티어링 휠. 조금 기교를 좀 더 부렸으면 좋겠는데 D컷을 하던가. 늘 똑같은 휠에 12.3인치, 이제 커브드 빼고 똑같은, 너무 익숙합니다. 대신 요번에 좀 요게 바뀌었네요. 키가 현대 이제 로고를 넣었는데, 이게 참 사람의 눈이라는 게 지난주에 5 시리즈 시승을 하면서 그 봤던 예쁜 키를 보고 나니까 <laughs> 그냥 그렇습니다. 상대적으로 그렇단 말씀입니다. 딱 1열에 앉았을 때 굉장히 익숙하다. 현대차에서 보는 디자인 그대로네요. 가장 큰 게 스티어링 휠로 변속기를 옮겼는데 이 부분부터 거의 똑같습니다. 하다못해 피로를 감지하는 눈 센서까지 너무 익숙해서 신차 느낌이 좀 덜 나요. 대신에 이제 이런 전체적으로 대시보드를 감싼 부분은 과거 재규어 차에서 보는 것 같은데, 제가 보니까 재규어를 제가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두툼하게 처리를 했는데, 제일 아쉬운 부분은 지난번 리뷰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공조 터치 패널이 4.3인치 패널이 고급스럽지 않습니다. 반응은 잘하는데 별로 고급스럽지 않고, 가장 큰 저의 불만, 송풍구의 이 방향 조작이 정말 기능적이지 디자인적으로는 정말 별로입니다. 조금 이걸 히든으로 숨겼으면 어땠을까, 지난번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평범해서 좀 아쉽네요. 물론 미국 소비자들은 또 이런 부분을 그냥 이렇게 손으로 편안하게 움직이는 걸 좋아할 수도 있는데, 모던하게 아예 이런 송풍구를 싹 없애고 히든으로 감춘 다음에 어떤 식으로 조그맣게 조절하는 그런 방향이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인테리어는 이렇게 팰리세이드가 기존 패밀리 SUV에서 프리미엄을 지향하는데 그다지 감동은 없네요. 그냥 깔끔하다, 와 하는 그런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적재 공간도 조수석 쪽은 되게 빈약하네요. 물론 이제 콘솔 박스 위에 약간의 공간을 뒀지만은 그런 점에서는 그냥 전체적으로 ambient light가 좀 화려해진 것 빼고는 대시보드나 이런 콘솔들이 그렇게 놀랄 만한 포인트는 별로 없네요. 가장 큰 이유가 이제 이게 센터 콘솔 여기가 굉장히 설계가 중요한데 변속 레버를 휠로 옮기면서 이걸 9인승을 만들다 보니까 이걸 공유를 했거든요. 9인승은 이걸 폴딩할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걸 공유하다 보니까 산타페에서 잘했던 무선 충전 듀얼 패드도 없어지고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활용 못한 공간들이 많아 보여서 그 차도 커졌는데 변속기도 옮겼는데 뭐가 이렇게 공간이 생각보다 넉넉하지 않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좀 아쉬운 부분이 대형 SUV고 5m 60으로 차가 커졌는데 뭔가 이 실내 공간에서 확 기대했던 부분은 조금 아쉽다. 그러니까 나쁜 게 아니라 현대의 플래그십이잖아요. 가격대가 지금 <laughs> 거의 풀옵션이면 하이브리드는 7천만 원대인데 지금 2.5 터보인데도 6,400만 원 가까이 하는데 그런 거에 비하면 조금 인테리어가 아쉬운 부분, 이런 공조 패널의 이 소재 부분부터 시작해서 조금 더 고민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렇게 크게 대시보드를 감싼 부분, 이 부분은 뭐 재규어 필도 나고 굉장히 강인한 느낌, 단단해 보이는 느낌, 그 부분 하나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이 있네요. 아마 하나뿐은 아니지만 너무 익숙해서 조금 아쉽다, 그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승을 해보면서 2.5 터보 사륜구동 최고 트림이 과연 어떤 거동을 보여줄지 시승을 해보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행을 시작했는데요. 승차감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지금 이런 요철, 현대기아 처음으로 SUV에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달았거든요. 근데 진짜 이게 확실히 승차감에서 상당히 고급스럽네요. 굉장히 부드러워서 처음에 왜 이렇게 부드럽지, 이 무거운 차를, 이 덩치 큰 차를 했는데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딱 완성하는, 산타페의 2024 나올 때 들어가냐 마냐 했는데 결국 안 들어갔거든요. 지금 GENESIS SUV에만 있는데 이 요철 넘을 때 정말 부드러워요. 이렇게 부드러우면 <laughs> 고속에서 굉장히 이제 안정감이 떨어지는데 그런 거에 비하면 그냥 고급스러운 승차감, 그러니까 산타페보다 훨씬 부드럽습니다. 그 이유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다. 산타페와 디자인 컨셉도 다르고 승차감이 일단 기본적으로 산타페보다는 훨씬 고급스럽고 부드럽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고속에서는 약간 휘청거리는 부분 조금 있긴 있는데 그래도 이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130만 원인데 옵션이 전 선택할 것 같아요. 상당히 괜찮습니다. 칭찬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이게 이제 인테리어가 너무 현대차, 그랜저, 소나타, 산타페 다 보는 것 같은 디스플레이, 이런 부분은 아쉬운 부분이지만 그 부분을 고급스러운 승차감으로 해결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지금 운전석에서 보면은 커브드 디스플레이랑 운전 조작할 때 대형 SUV지만 조금 이제 이쪽은 거리가 멀지만 운전의 집중도를 높이는 그런 디자인 좋네요. 저는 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게 옛날 재규어에서 보는 걸 이렇게 감싸는 것 같은 이 디자인이 시승을 하니까 운전자에게 굉장히 단단하고 안정감 주는 그런 디자인 요소로 다가오네요. 2.5 터보가 이제 281마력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8단 자동이랑 매칭을 했는데 지금 캘리그라피 사륜구동이 공차 중량이 2140, 이게 뭐 이것저것 더 달면은 거의 2.2톤에 육박하는데 하이브리드는 이제 2.2톤 넘을 걸로 보입니다만 차가 5m 60으로 길어지고 커지고 무거워진 부분, 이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281마력이 산타페까지는 꽤 괜찮았거든요. 다이나믹은 없습니다. 팰리세이드 2.5 터보는. 아마 그래서 340마력대 334마력이죠. 하이브리드 모터 출력이 70마력이 더해지는 2.5 터보 하이브리드 6단 자동인데 그 하이브리드가 팰리세이드에는 들어가야겠다는 생각이 딱 2.5 터보를 타고 나니까 듭니다. 뭐 얼마나 달리려고 뭐 그렇게 <laughs> 말씀하시면 제가 할 말 없지만 운전의 재미보다 그냥 쭉 밀어주는 그 정도 느낌. 고속에서 이제 또 초고속 영역으로 가속을 할 때는 살짝 답답합니다. 그리고 이 드라이버가 터레인을 바꾸게 돼 있잖아요. 근데 지금 드라이버에서 스포츠로 바꾸면 기어비를 쭉 물어줄 뿐이지 빠릿하게 조작되는 그 느낌은 없습니다. 그냥 노멀로 놓고 탔을 때 크루즈 컨트롤 켜놓고 ADAS 켜놓고 쭉 항속하는 그런 차로 굉장히 훌륭한 것 같아요. 승차감이 고급스럽기 때문에. 대신 빠릿한 가속력 이런 부분은 조금 거리가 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가 필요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가 2.5 터보의 detune에서 6단 자동이랑 물렸잖아요. 저 연비는 12km 전후 13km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그런 점에서는 그냥 지금 캘리그라피는 21인치 휠이거든요. 이 18인치 낀 전륜구동 연비 9.7 나오는 18인치 낀 기본 트림 정도가 2.5 터보에 제일 어울리는 것 같고요. 지금 이게 캘리그래피에는 사륜구동까지 하니까 연비가 8.2인데 조금 밟으면 뭐 6, 7 나옵니다. 그냥 고속도로 정속주행을 하니까 두 자릿수가 이제 간당간당 나오더라고요. 한번 10, 11 왔다 갔다 110km 정도로 놓고 달리니까. 그래서 이제 21인치 휠은 약간 2.5 터보에는 과잉이다. 사륜구동은 그럴 바에는 그냥 하이브리드 가야겠다 생각이 듭니다. 더군다나 뭐 이제 6명도 타고 뭐 캠핑 장비 싣고 가면은 2.5 터보로는 재미는 없겠다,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전체적으로 정숙성은 100까지는 굉장히 좋습니다. 100이 넘어서 한 110 되면 이상부터는 풍절음이 꽤 들어오고요. 그다음에 2열에서의 그 바닥 소음이나 진동들이 1열보다 확실히 유입이 됩니다. 아마 이제 후륜 타이어 쪽에서도 올라오는 부분이 있는데, 뭐 정숙성은 그냥 만족할 수준, 크게 뭐 흠잡을 건 없는 거예요. 이제 고속 영역에서 확실히 aerodynamic 했다고 하고 CD 많이 개선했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풍절음이 110 넘어가면 꽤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초고속 영역에서는 차는 잘 달리는데 <laughs> 풍절음이 무서워서 못 달리겠더라고요. 이렇게 그 정도입니다. NVH 그냥 2.5 터보 무난하다. 그리고 이 2.5 터보의 그 치치치치 이 소리는 뭐 어쩔 수 없이 계속 들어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뭐 크게 산타페랑 큰 차이 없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시트의 쿠션 감각 뭐 상당히 단단한 편이죠. 요즘은 현대기아가 이게 단단하게 하니까 장거리 주행 때 피곤하지 않겠다 생각이 들고요. 고속으로 밟으면 downshift가 현대기아 이 8단 특징이잖아요. 급격히 안 되고 우 가지는 그 느낌은 여전합니다. 근데 고속에서의 그 스티어링 휠의 무게감이나 직진 안정성 이런 건 굉장히 좋네요. 이거 뭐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이 승차감을 고급스럽게 만들었다면 차가 커지고 길어지면서 뭐 무려 길이가 7cm가 늘어났잖아요. 70mm. 그리고 무게도 거의 150kg 이상 무거워지면서 2.2톤에 육박하는 이 중량이 쭉 밀어주는데 좀 답답한 부분은 있지만 고속에서의 안정감 꽤 괜찮습니다. 근데 제가 고속에서 레인 체인지를 좀 급격하게 해봤더니 역시 차가 약간 부드러운 부분 때문에 그런지 약간 휘청거리는 부분은 있더라고요. 소위 말해서 과격한 코너링을 했을 때는 understeer 꽤 날 수 있겠다 생각이 드네요. 썬루프는 폭이 좁지만 무난한 수준. 어떻게 보면 산타페보다 팰리세이드가 무난함에 훨씬 더 가까워진 것 같아요. 산타페는 공간의 극대화, 중형 SUV급에서의 대형 SUV 정도의 실내 공간을 뽑아내기 위해서 3열을 확보하기 위해서 디자인적으로 포기한 게 외관을 많이 포기했다면, 그리고 생각보다 빠릿하고 단단한 승차감, 팰리세이드는 고급스러운 디자인, 고급스러운 주행 성능, 부드러움, 그런 부분이 이제 약간 프리미엄의 이미지, 뭐 이렇게 균형을 맞춘 것 같습니다. 가격 빼고는 이제 또 할 말이 별로 없네요. 이 팰리세이드가 캘리그래피 트림 얼마나 선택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2.5 터보가 6,400만 원 육박하는, 저희가 다 계산해 보니까 6,300 한 60만 원, 50만 원, 60만 원 정도 되는데, 그런 걸 감안했을 때 하이브리드 7천만 원 뭐 이라고 한다면 선뜻 <laughs> 손에 가기는 좀 쉽지 않겠네요. 그냥 정말 5천만 원대 초반에 평범한 트림으로 가는 게 저는 2.5 터보라면 정답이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하이브리드가 연비가 12 초반이 나온다면은 30% 연비 효과도 없는데 그렇게 생각한다면 최소한 하이브리드라면 최소 30에 40% 이상은 좋아야 되거든요, 연비가. 그렇다면은 그냥 2.5의 기본 트림이 정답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사륜으로 가면은 이게 지금 8.2, 21인치라면 8.2입니다. 20인치, 21인치 연비가 8.2로 같은데 조금 밟으면 기절하겠다. 연비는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래도 상품성이 좋아진 팰리세이드 시승을 하고 나니까 조금 답답한 마음이 좀 가십니다. 특히 고급스러워진 승차감 너무 마음에 들고요. 요철 처리 능력 상당히 좋고 고속에서의 안정감 꽤 괜찮습니다. 신형 팰리세이드 2.5 터보 사륜구동 캘리그라피 트림 시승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가이 구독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